예수님께서 이 이스라엘에서 이 유대에 오셔서 사역을 하시는 것 중에 가장 많이 부딪힌 일들이 바로 이 바리새인들 그리고 제사장 무리의 그룹들과 율법의 문제로 많이 부딪히셨습니다. 특별히 율법이라기보다는 전통이라고 말할 수 있죠. 오늘 본문이 이제 또한 그 대표적인 사건이기도 합니다. 무엇을 먹을 때에 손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씻고, 이게 유대인의 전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으로는 정결법을 주셨는데 그것을 이제 생활 속에서 청결법으로 <laughs> 사용을 합니다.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은 항상 손을 씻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그렇습니다. 풍토 자체가 먼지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항상 나갔다 오면은 옷에 먼지가 많이 묻습니다. 옷을 털어야 하고 발을 씻어야 되고 손발을 씻어야 하는 그러한 문화가 있는데, 특별히 이 사람들은 이 율법에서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전통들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이 장로의 전통이라는 것이죠. 부정한 손으로 씻지 아니한 손으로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는 것, 이것이 이제 이들의 전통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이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을 보면서 물어봅니다. 왜 정결하지 못한 손으로, 깨끗하지 못한 손으로 저렇게 먹습니까? 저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지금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 가운데에는 또한 바리새인들이 자신의 의로움을 나타내기 위한, 자랑하기 위한 그러한 모습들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죠. 책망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너희가 율법의 정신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구태하게 만들어서 옛 것들로 낡아지게 만들어서 형식적으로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일 성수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 중요합니다. 주일 성수하는 것 중요하지만은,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냥 단순히 주일날 예배의 자리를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에 성공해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유대인들은 수많은 규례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일하지 아니하여야 되기 때문에 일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냐 정의를 해서 하루에 몇 리 이상 걷지도 못하게 하고 불을 피지도 못하게 하고 이런 세세한 항목들을 조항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러한 조항들이 형식적이 되었다는 겁니다. 형식적이 되어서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예배의 자리에 그냥 형식적인 예배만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경계해야 할 모습이기도 합니다. 구태에 빠지게 되는 것, 그리고 형식적으로 변화하게 되는 것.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자리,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되는 생동감 있는 자리가 그냥 형식적인 자리로 변질되어 간다면 그것은 더 이상 예배가 예배일 수 없으며 또한 주일 성수가 주일 성수가 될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꼬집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 율법의 정신이 있는데 그 율법의 정신을 지키기보다는 오히려 형식에 매이게 되고 구태에 매이게 되어서 이 신앙이 변질되어져 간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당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 신앙은 과연 형식적인지 아니면은 형식이라는 규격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구태를 버리고 형식적인 것을 버리고 정말 생동감 있는 살아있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구태에 빠지거나 혹은 형식적으로 변질되거나 하지는 않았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항상 우리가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또한 우리가 사모하게 하시고 또 동행하심을 깨닫게 하시고 또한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날마다 체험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